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자, 신레전드 스토리 4성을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무법지대 율법이에요. 자, NG 목장. NG 목장. 여기 검은적하고 좀비가 나와요. 그래서 일단 세팅을 이렇게 갖고 왔어요. 양미가 중요합니다. 양미. 나머지 캐릭터들은 양미 보호하는 용도. 자, 그러면은 달려보겠습니다. 아, 여기 좀 되게 어려운데. 자, NG 목장이에요. 자, 좀 어려워요. 자, 처음에 자, 이 블랙, 자, 검은, 아, 자, 양미. 자, 양미 뽑고. 양미를 이제 최대한 살리면서, 자, 시간을 이제 끄는 이제 그런 이제 전략이에요. 최대한 끌어야 됩니다, 시간을. 자, 양미를 살려, 양미. 자, 양미 살리자. 자, 나이스. 자, 양미! 아, 돈 너무 안 들어오네. 야야야, 벌써 두 마리 있다. 야, 우리로. 자, 우리로 나가고. 자, 좋아요. 자, 잘하고 있어요. 자, 지금 고민이 좀 되는데 다음은 뭘 뽑을 것인가? 자, 잘하고 있어요, 지금. 자, 멈춰줄게, 멈춰줄게. 자, 우리를 잘하고 있죠? 자, 거북카도 아주 적절. 자, 양미 하나 더. 양미 하나 더. 자, 우리로, 아, 야, 야, 우리로.
지금 자, 양미 둘인데. 야, 양미 살려야 돼, 양미 살려야 돼. 야, 안 돼! 야, 우리도 사망이네. 자, 우리도 사망. 자, 거북아, 자, 거북아, 빨리 가서 앞에서 제발 빨리 막아줘. 우리, 자, 양미, 자, 양미, 자, 양미. 자, 양미 앞에 딱 갔어요. 야, 안 돼, 안 돼. 근데 양미가 지금 많이 때린 것 같은데? 자, 멈춰줄게. 야, 이렇게 때려도 왜 안 죽지? 양미! 자, 우리르를 뽑아야 돼, 우리르를. 아, 근데 좀 위험한데, 이거. 너무, 쟤도 지금 너무 가깝게 왔는데? 자, 거북 하나, 어? 자, 멈춰주고, 그 다음에, 양미, 양미, 제발 빨리, 빨리 나와. 자, 자, 자. 양미 나오고. 아, 이게 쟤 왜 안 죽지? 아, 타조의 생명력이 이제 엄청납니다, 여기서. 야, 거북 하나, 자, 거북 하나 가서, 자, 박아주고. 그 다음 양미 못 뽑을 것 같은데? 야, 안 돼. 양미! 양미! 쟤 왜 안 죽지? 자, 거북아 가서 박아주고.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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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죽긴 죽네? 자, 죽긴 죽었어요?
자, 야, 이번에 끝내야 된다, 이번에. 야, 총공격, 총공격. 총공격. 양미, 제발. 양미. 양미, 제발. 양미, 나 너밖에 없어. 양미, 너밖에 없어. 양미. 자, 양미. 제발. 영상 좀 살려줘. 밥 좀 먹자. 아, 이제 몇 대만 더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양미, 제발. 자, 돈 관리를 좀 해야 되나? 지금 돈 관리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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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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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 됐다. 나이스, 나이스. 와. 아, 진짜 힘들다. 아, 아. 아, 양미 나이스, 나 양미. 아, 양미 나이스예요. 아, 너무 힘들었어요, 이번에. 이 거북화가 꽤 아주 훌륭한 이제 임무를 수행한 것 같아요. 자, 양미 구하기. 아, 어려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